저번 일 편에서 치킨쿤에게 에이펙스를 배운 뉴비 블루킴 뒤로 혼자 열 시간 대관 수련을 한 뒤
오호!
다시 치킨쿤과의 듀오 약속이 잡히는데
어, 반갑고.
블루야, 너 윙맨 진짜 잘 쏘더라.
어. 아, 봤니?
너 트래킹 진짜 부드럽던데?
아, 연습한 거지.
너 감도 몇이야?
나 감도 모르는데?
아, 와, 이게 재능?
기본 팔백 디피아이 쓰고 일 점 영.
팔백에 일 점 영? 여러분들 김블루 디피아이 팔백에 일 점 영 쓰고 있다고 하네요. 우리 시작!
<laughs>
자, 과연 에펙 열 시간을 박은 김블루 강해졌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헉.
오늘의 첫 판이기 때문에 <laughs> 저거
아, 잠시만, 나, <laughs> 나 너무 오랜만인 것 같은데? 나 방금 배그하고 왔거든.
그치, 지금 배그 감성이지 지금. 어?
심각한데?
윙맨은 그게 맞아.
어, 이게 맞지? 음.
어, 뭐지?
조금씩 늘어나는 거지.
<laughs> 안돼, 감각이 돌아오고 있어 이 녀석.
<laughs> 이 녀석, 이 녀석.
살려줘.
정신 차려. 댓글에 에신보다 윙맨은 잘 쏘네 있었다고.
야, 윙맨은 프로도 못 쏠 때 있어.
<laughs>
그거는. 시작.
되게 아프네. 아!
일로 일로와 김블루.
치킨쿤.
자, 들여자.
아!
배틀그라운드 세계로 너 나가.
<laughs> 배틀그라운드로 가라고? <laughs> 아, 근데 이 에펙하고 그날 배그를 하는데 너무 답답해.
<laughs> 아, 슬라이딩 점프하다가
아, 미칠 것 같더라고. 게임 이렇게 느렸나? 근데 사실 이거 총만 잘 쏜다고 이길 수 있는 게임이 아니더구만.
여기. 어, 맞아. 자리 진짜 잘 잡아야 되고.
이거 왜 점사냐?
오케이, 하나 다운이고 한 파티 더. 블루야 여기 있어.
음, 간중.
여기로 도망가는 거 필. 필, 필, 방갈로로 필.
내 앞에, 내 앞에.
오케이, 오케이. 쫓아가, 쫓아가.
어이구.
필 아님.
힐 안 있네?
이제, 이제 필임.
나 I'm down.
<laughs> 오케이. 아, 근데 너 영상 보니까 핑 다 백오십에서 이백 사이로 하더라. 어?
그러니까 게임.
어떻게 맞췄냐? 어? 아저씨 포탈 열어드릴게요. 이거 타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늦게 오면 자기장에 다 버려요.
어이구, 좀 따끔따끔하네. 포탈이 어딨죠? 아, 여기 있구나.
슬라이딩 점프! 슬라이딩 점프!
너무 아파요. 보급 먹고 감.
오케이. 어, 앞에 사람 발견.
죽이러 갈 거야? 나 왔는데?
어, 돌, 돌진하실? 돌진하고 여기 옆 벽으로다가 위로 올라가면 되거든?
오?
원래 간다.
아하. 여기 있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안에 수류탄 넣어놨어. 파이팅! 블루야 할 수 있다!
어, 장전, 장전!
할 수 있다!
어.
야, 딴 파티였어. 갑옷 갈아입어. 갑옷 갈아입어. 얘네 어디 갔니? 어, 여기로 도망갔는데? 자, 여기 밖으로 나간 다음에 앞에 올라가 볼게. 여기로. 이제 나가자. 나가서 위에 올라가고.
여기 있다.
오른쪽에 또 딴 파티. 그리고 왼, 왼쪽 밀게.
오케이.
하나 여기 있고 이쪽에 한 파티.
아, 왜 빨간 갑바야?
다 키운 거지. 여기 사람?
와.
원래 여기, 여기 라스트 파티. 시간 끌어줘. 나 밥 먹는 중.
음, 그래. 가까이 오는데 뭐가? 가까이 왔다.
싸울게.
음.
왼쪽으로 찍어.
아이고, 졌다.
괜찮아.
둘 다 필.
둘 다 필 확인.
쟤 진짜 피 없을 거야. 갑바 깨놨어. Good.
이야, 피 십팔밖에 안 남았는데 이 친구?
캬.
김블루 벌써 에이펙스 레전드 이 일차 만에 마스터 해버린 거냐?
거짓말 하지 마. <laughs> 아, 헤드픽스.
적당히 잘해라 김블루.
Hello, 백만 유튜버?
반가 반가.
하지만 김뉴비는 새로운 동료인 빅헤드의 합류 이후
나이스.
똑같으사
네 번 연속 챔피언을 하는데.
어, 뭐야. 준비 완 준비. 어, 뭐야. 뭐지? 자꾸 왜 이김?
포기했어 우리의 강력함을 보고.
아니, 저번에 그러면 왜 그렇게 못했던 거야?
이게 무슨 말이니 블루야?
흑. 누가 그래? 지금 채팅창 읽고 있었어.
아, 너가 한 말 아니야? 채팅창이었어?
어.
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이제 오 연승 도전이야?
Good good.
어, 온다. 준비. 한 파티옴 한 파티옴. 이거 혹시 지금 핑 치는 사람 없어? 나 지금 이백 핑, 사백 핑.
나 오십.
나 사십.
본인 사백칠십이 핑.
대박.
떤, 떤, 떤,
우와.
날아다니는 중.
떤, 떤, 떤.
<laughs> 우와.
가운, 어, 뭐야, 나 튀겼다.
와, 계속 날아감, 계속 날아감. <laughs> 허공답보한다, 허공답보.
<laughs> 일어나 치킨쿤. 어, 떨어짐.
천마다, 천마.
엄마다. 나, 나, 제,
오, 죽었다, 야. 죽었다!
어!
야, 이 사람,
죽었다!
어!
아니, 나 들어왔는데 도망쳐.
블루야, 도망쳐.
어, 나도 나도 핑. 어!
이제 김블루다!
어, 블루, 블루다, 블루가 멈췄다.
이번에 김블루다!
블루.
어, 야, 야, 로스.
귀신이다, 귀신.
어.
귀신이다, 귀신. 한 명씩 다 데려간다 지금. 블루야 지하로. 어, 어,
어.
블루야, 버텨!
버티고 있어.
어. 이 몸 부활. 이게 본인 풀템 바로 달려가는 중.
안녕. 뭐야, 지금 보니까 이거 루피 같은데?
정답. 이거, 이게 바로 일방적 콜라보라는 거야.
아, 아, 혹시 콜, 콜라보가 아니야, 그러면.
합의되지 않은 일방적 콜라보.
<laughs>
마, 마음이 중요한 거야, 블루야. 하나 다운.
어, 도착했어.
왼쪽에 옥테인. 레버넌트 궁 켰다. 여기.
옥테인 크랙, 옥테인 크랙 딸피.
음, 잡아.
오케이, 옥테인 다운. 정면에 레버넌트 궁극기.
뭐야, 얘 왜 사라짐?
저거 목숨 하나 더 궁극기.
목숨이 하나 더라고? 쩐다.
라스트 파팀. 안 되겠다. 붙는다. 어쩔 수 없다.
일단 저기 기분 나쁘게 했어.
어, 쟤 갑바 깨버렸어, 내가.
님들 저 뒤잡음 지금임.
오케이, 지금이 확인. 여기 하나 크랙이요. Nice, nice focusing.
나이스.
여기 하나 더. 이거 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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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탄약 부족, 탄약 부족.
블루야, 너한텐 펀치가 있어. 펀치 때려.
오케이.
발로 까, 발로 까, 발로 까, 블루야.
발로 까!
죽여버려.
발로 까!
예! 가서 펀치, 펀치, 펀치.
펀치! 에라이, 에이, 에이, 이거나 맞아라. 에이, 이거나. <laughs>
오케이.
아니, 이거 뭐야? 이래야 되는 거냐고.
블루야, 그게 강함이야.
강자의 권리.
응.
약하면 죽어야지.
어, 근데 연승 좀 맛있는데 이거?
야, 칠 연승이 최대랬지. 오늘 깨겠는데?
가능?
그만해서 못 깰 듯.
아, flag인가 이거?
네, 아,
<laughs>
아니, 결국은 이제 보이쿤 내 유튜브에 댓글 하나도 안 달았다니까?
선 긋는다. 어.
한 번쯤은 달아줄만 한데 쉬운 사람이 아니야.
댓글 문의는 디엠으로 부탁드릴게요, 블루님.
<laughs> 혹시 전화번호가
<laughs> 어, 우리 옆에 있는겨? 이거 방금 스킬.
이거 타고 가면 되나?
본인 갈 준비 on. 출발할게요.
이만가 곧 도착.
아! 아, 나 딱, 딱밥 맞았어. 여기. Nice.
꽂았어, 꽂았어, 꽂았어.
<laughs> Nice.
블루야, 너가 해내야 돼.
몇 명이야, 몇 명이야?
잡아, 잡아버려.
블루야, 지금 내가 핑 찍는 데 있어. 여기 은신이야, 은신이야. 쏴, 쏴, 쏴. 한 번 더, 오른쪽.
와! 야, 칠 연승이 최대랬지. 오늘 깨겠는데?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근데? 블루야, 건물 들어가. 얼른 건물 들어가.
어, 오케이.
오!
그지?
예. 네. 왼쪽 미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블루야 쭉.
블루가 한 대 딱 맞추면 박으면 될 듯?
어, 하나 머, 머리 아닌가?
어, 나이스, 하나 맞았다.
됐다! 가자!
가자. 점프대 깔아놨어. 근데 올라가지냐 이거? 어, 잡았다. 오!
나이스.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어.
Last one.
오오오.
뛰어다닌다, 블루야.
계속 계속 쫓아가. 크레이버로 죽여.
장전 중. 어, 뭐야, 나 충전. 어, 뭐야. 아이고, 잡음.
오케이, 육 연승 성공.
와, 쉽지 않았다.
<laughs> 유견승 맞죠?
오케이, 다음에 또 하자고.
이번에 에이펙스 레전드 고인물인 치킨쿤을 초대해 배워보는 자리를 만들었는데.
다음에 또 할 거야?
아, 어.
진짜 언제? 다음에 언제 할까? 내일 할까?
아, 내일?
치킨쿤, 나 이만큼 성장했어.
어, 블루 축하.
그게 다야?